왜 도연 씨가 혜리한테 작사하셨는지 정답자 여기 있어.
작사하셨나요?
자, 초성 인간.
초성인간.
초인 도연 양은 과연 어떤 받쓰를 뽑아내는지.
아, 잘해. 잘한다.
받쓰판 오픈!
꽉
오! 오! 오!
와.
아유.
아, 대박이다. 그럴만하네.
진짜 맛있었네.
내 가사.
이 노래에 내 가사가 자꾸 궁금한 맘을 따라보.
아, 내가 살아가 아니라
내가 사.
내 가사가.
그래.
앞에 또 노래니까.
착각은 그만이 자꾸 궁금한이었어.
근데 발음이 너무 비슷하다.
이 노래는 딴 내가 살아 내가 살아 착각은 그만 착각은 그만.
원샷을 준비해 주세요.
이거면 된 거야?
와, 진짜 이거 한 번에 맞추겠다.
맞는 것 같아. 내용도 맞아.
진짜 너무 잘 맞췄어.
초반까지만 해도 넉살 씨가 오프닝 때 어깨 햄버거 한가득 들어가서 얘기했는데 도연 씨가 이 정도
저도 작사가였습니다. 저한테도 하는 말이었어요.
2라운드 원샷!
도연.
어디 카메라?
도연!
저쪽이야.
주세요!
들어와야 돼요.
깊게 들어갑니다. 깊게. 더 들어갈게요. 더 들어. 더 들어가. 더 들어가요. 주인공은 넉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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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살입니다.
야, 뭐야? 뭐야? 뭐야?
넉살입니다.
뭐야 이거?
물러서. 도연 씨 작사가예요? 작사가네. 도연 씨 작사가예요? 잘하네.
아주 그냥 작사가 투성이네.
작사가 하셨어.
놀토 컴퓨터가 주신 자료에 의하면 도연 순위권에 없습니다. 순위권에 없습니다.
뭐야? 저건 상상병인데. 상상병인데.
야, 도연아! 야, 그래도 언니 많이 썼다.
야, 작사를 썼어 어떡해.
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아니, 소설을 썼네 소설을.
제2의 김이나 씨입니다. 자, 이제 기본적으로 드릴 거 좀 다 드릴게요. 글자 수 공개합니다. 글자 수. 오픈! 총 31글자.
둘 다 길어.
9,
앞에는 다 맞나 보다. 우린 정말 모든 게 달라는.
아, 근데 다
그다음 두 번째가 10글자, 세 번째가 12글자 떨어지네요. 내용 힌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으로 구애를 하는 남사친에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봐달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오케이.
자, 앞가사입니다.
왜 너 멋대로 생각했나.
일단 영어.
아, 영어 있죠.
아, 있죠, 있죠.
영어 있습니다.
하나 있죠. 하나.
하나.
보이는 뭐.
그래.
그건 보이.
너 멋대로 생각해 난리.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저랑 그 세윤이랑 아파가 있었는데 따라 아파가 아니고 따라 아 보
따라와 봐.
따라와 뭐.
따라와 보 이렇게.
저도 따라와라고 쓰긴 썼는데.
근데 이게 거부하는데 자기를 따라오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서.
네 방식 말고 내 방식으로 하자 이런 거 아니에요?
역시 작사가 <laughs> 역시 똑똑해요.
쏜다 쏜다.
아니
손 들어 손 들어.
아, 너무 길어. 코앞까지 왔어. 손이 코앞까지.
이렇게 길어. 마음을 따라와는 어때? 도현 씨도 그렇고 나도 마음을 썼거든. 마음을.
근데 맘을 따라 하면 제가 맘을 따라 해가지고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더 적으니까.
착각은 그만해.
아니.
제가 적으니까.
착각은 그만해.
귀여워.
지금 뭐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는데.
마음을 따라가 보이.
그러니까
마음을 따라가.
그게 제일 낫다.
마음을 따라가.
마음을 따라가.
그래. 이런 건 확실하게 또.
마음을 따라가.
마음을 따라가.
왜냐면 아까도 초성 잘 맞췄으니까.
근데 자기가 산다고 내가 살아가 좀 이상하다.
내 가사 아니.
내 가사가
맞는데.
내 가사.
노래가 또 앞에 나오니까.
앞에 이는 안 들어갈까요?
노래하지 마. 내가
이 노래?
이 노래 내가 살아.
근데 내 가사면은 사리가 원샷이 아니겠지.
아니 왜냐면 착각은 그만을 썼잖아.
착각은 그만. 착각은 그만.
전 아예 안 썼어요.
착각은 그만도 안 썼어? 와.
자기는 자기가 궁금하니라고 아예 딴 얘기를 썼어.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이자도 넣고 싶다고 아까.
네. 이 노래. 이 노래. 넣어줘야지. 도현이가 넣고 싶으면.
넣어.
이 넣어줘야지. 노래만 뭐 이렇게 들었는데 전 노래.
노래.
아, 이 노래 속에서만 내가 살아. 노래 속에서만 내가 살아.
오.
근데 맞나?
맞는 것 같지 않아? 노래 아, 너무 많다.
글자 수가 맞아?
노래 속에만.
노래 속에만.
이를 빼고. 이를 빼고.
아, 이는 못 빼죠.
이름만이면 들렸을 것 같아.
근데 저희 작사가 협회에서는 함부로 이렇게 빼지 않거든요.
그치?
아, 이 노래.
이 못 빼요.
그러면 이걸로 가자. 이 노래 속에만 내가 살아. 너 좋은데?
그래.
나 이거
오케이.
네 노래? 네 노래?
근데 잠깐.
홍청이로 뭐 물어보지? 이? 이 노래? 이?
네 노래 좋다.
네 노래?
네 노래
맥락상. 아, 못 봤네. 못 봤네. 아, 못 봤네. 못 봤네.
아니 그러면 이거를 물어봅시다.
이 노래 맞는지, 이 맞는지.
어?
이 노래.
이 갑시다.
이.
주문 외쳐주세요. 청아, 청아, 붐청아.
노래 앞에 이가 있나요?
너무 얄미워 진짜.
어디까지?
낚시, 낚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작사가 협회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작사가 협회 해체입니다.
사단법인 작사가 협회는 폐업하는 걸로
폐업으로.
이걸로 정답을 가요, 그러면?
니로 해서 가야지 뭐.